미국 국립인공지능보안위원회 엔에스씨에이아이가 지난 이일 반도체 분야에서 중국의 추월을 막기 위해 관련 규제 강화가 필요하다는 내용의 최종 보고서를 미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칠백오십여 페이지 분량의 이 보고서엔 에이아이와 반도체 분야에서 중국을 압도하기 위한 미국의 주요 전략들이 소개됐습니다. 일본, 네덜란드 등 동맹국과 손잡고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장비 공급을 원천 차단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We need to revitalize domestic semiconductor manufacturing and ensure that we're two generations ahead of China.
엔에스씨에이아이는 또 미국의 기술이 중국 공산당 군부에 유출되지 않도록 개인과 회사 정보를 포함하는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It is our great hope that like-minded, uh, nations, democratic nations, work together, um, to make sure that technologies around A I um, does not leak into adversarial hands that would give them, uh, an advantage over our systems.
미국 정부는 지난해 화웨이와 중국 최대 반도체 업체 이백칠십오 곳을 블랙리스트에 올려 미국의 반도체 재료와 장비 공급을 차단했습니다. 이 조치가 중국 반도체 장비 수입길을 완전히 막은 것은 아닙니다. 핵심 장비는 일본이나 네덜란드에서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엔에스씨에이아이는 반도체 초미세 공정에 쓰이는 극자외선 노광 장비를 네덜란드 업체에서 독점 생산해 동맹국과의 협력으로 중국의 우회로까지 완전 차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미국 내 더 많은 반도체 생산기지가 생길 수 있도록 삼백오십억 달러, 삼십구조 이천팔백사십억 원 규모의 보조금 정책도 제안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국가 간의 연맹을 형성하는 것 자체는 힘든 일이지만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The United States had an alliance during the Cold War, and they have to rebuild that alliance. Will it be easy? No. Is it necessary? Yes. Is it uh, doable? Yes.
한편 미 의회와 조 바이든 행정부도 엔에스씨에이아이의 최종 보고서를 최대한 정책에 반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사일 반도체 등 필수 부품의 수급난을 해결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미 미 정부의 블랙리스트에 오른 중국 내 주요 반도체 기업들은 엔에스씨에이아이의 이번 권고로 추가 제재가 이어질 경우 상당한 타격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엔티디 뉴스였습니다.